음력 12월 8일인 오늘은 불교 4대 명절 가운데 하나인 성도재일입니다. 치열한 정진으로 위 없는 깨달음을 이룬 부처님의 수행 정신을 되새기며 신심을 다지는 성도재일의 참 의미를 짚어봤습니다. 류기완 기자입니다.
기원전 6세기 부귀영화를 버리고 깨달음을 얻기 위해 수행길에 오른 고타마 싯다르타. 6년간의 혹독한 고행 끝에 마침내 인도 부다가야 보리수 아래에서 선정에 든 지 7일 만에 깨달음에 이릅니다. 부처님이 위없는 진리를 터득한 이 순간을 기념하는 날이 성도재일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불교가 시작된 순간이기도 합니다.
불교의 시작, 불교적인 의미의 진정한 시작은 성도재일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한 인간으로서의 그 싯달타라고 하는 분이 정말 부처님이 되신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불교의 시작은 이 성도재일 이후로 시작되었다.
음력 12월 8일인 성도재일은 부처님 오신 날, 출가재일, 열반재일과 함께 불교의 4대 명절 가운데 하나로 꼽힙니다. 한국 불교에서도 성도재일은 뜻깊은 날로 여겨집니다. 전국 사찰에선 성도재일을 맞아 승보공양과 경전 독송 등을 통해 부처님의 출가 정신을 되새겨왔습니다. 특히 사부대중은 성도재일 전날부터 철야 용맹정진을 하며 부처님이 걸었던 고행의 과정을 돌아보고 정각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이 성도재일은 수행정진하는 의미가 굉장히 강합니다. 불교를 수행의 종교라고 하는데요. 그 수행이라고 하는 의미를 온전히 담고 있는 날이 성도재일 날, 특히 깨달음을 얻으신 날의 새벽에 이 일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희 재가자들 또 출가자들, 우리 불자들 모두는 이 부처님의 정진력을 본받아서
조계종 포교부장 남전 스님은 누구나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는 생각과 자신의 흐트러진 마음을 돌아보는 자세로 수행정진에 나서길 당부했습니다. 새해 들어 처음 맞이하는 불교 명절인 만큼 자신의 게으름과 과오, 그릇된 습관 등을 돌아보고 불자로서 올바른 삶을 다짐하는 마음가짐도 중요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의 가장 큰 그 의미 중에 하나는 누구나 다 부처님 될 수 있다. 그 실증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니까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삶의 어려운 부분들, 이거 이겨나갈 수 있고요. 이겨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도 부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와 메시지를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고타마 싯다르타가 고행 끝에 위대한 깨달음을 성취한 성도재일. 부처님의 발자취를 되새기고 자신의 수행을 점검하며 깨달음의 진정한 의미에 다가서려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BBS 뉴스 류기환입니다.